여러분, 11월 13일부터 30일까지 김용빈님 스케줄 보셨어요? 진짜 대박이에요. 방송에 일본 콘서트까지 말 그대로 숨 쉴 틈이 없는 한 달이 펼쳐지고 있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이 제일 기다리셨을 방송 일정부터 말씀드릴게요. 11월 13일 목요일 밤 10시 드디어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가 돌아옵니다. 김용빈님이 보여주실 건 감성과 흥, 그리고 팬심을 완전히 폭발시킬 무대들이죠. 이번 주 목요일 밤에는 리모컨 고정입니다. 다른 채널은 쳐다보지도 마세요. 11월 20일 목요일 밤 10시 또 한 번 세븐스타즈가 방송됩니다. 자, 그럼 방송만 있냐? 아니에요. 진짜 하이라이트는 지금부터입니다. 11월 26일 수요일 일본 오사카에서 재팬 더 하모니 공연이 열려요. 드디어 해외 무대에서 김용빈님의 노래를 듣는 순간이 오는 거예요. 해외에서 펼쳐지는 김용빈님의 무대라니 상상만 해도 벌써 가슴이 뛰지 않으세요? 11월 29일 토요일 오후 1시, 7시, 11월 30일 일요일 오후 1시, 7시 총 4회 이틀 연속으로 이어지는 초대형 무대예요. 김용빈님이 무대에 오르시면 분위기는 완전히 뒤집어질 거예요. 팬들의 함성, 조명, 눈물, 그리고 함께 부르는 노래까지 모든 게 한 편의 영화처럼 펼쳐지는 최고의 주말이 될 겁니다. 방송도 챙겨보고 공연도 가능하면 직접 가보시고 못 가시는 분들은 후기라도 꼭 찾아보세요. 김용빈님의 이 대단한 여정을 우리가 함께 응원해야죠. 여러분은 이번 김용빈님 스케줄 중에서 제일 기대되는 무대가 어떤 건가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김용빈님 소식을 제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우리 다음 무대 리뷰에서 또 만나요.